안녕하세요, 창기올림입니다. 오늘은 20억대의 대지면적 무려 63평입니다. 63평의 대지 위에 올라간 2018년식 건물입니다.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건물인데 건물 평수 대비 연식 대비 굉장히 저렴한 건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 건물이 경매로 진행된다면 이 정도 금액에는 낙찰되지 않을까 하는 정도의 금액이니까 참고하셔서 영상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m 도로랑 접하고 있고 역까지는 5분 정도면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건축물의 외관을 한번 보자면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 옥상층에는 위반 건축물이 있어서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기는 합니다. 옆쪽에는 주차간대 가능하고 반지층을 보시면 창문이 바닥에서 꽤나 많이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측면에도 주차 두 대가 가능한 모습이고요. 측면 모습과 후면부 건물 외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의 위치 정보 보겠습니다. 관악구 신림동입니다. 모두 너무나도 익숙한 동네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 역시도 너무나 익숙하고 잘 알고 있는 동네입니다. 신림역으로부터는 도보 5분 거리 약 400m, 서원역으로부터는 약 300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 도림천을 비롯한 먹거리와 편의시설들이 아주 잘 형성되어 있는 곳이라서 이 부분은 뒷부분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고 간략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물건 정보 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입니다. 대지면적은 약 63평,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2018년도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26억 5천만원, 월세는 관리비 포함 530만원이 나오고 실투자금은 8억 2,500만원입니다. 실투자금 8억으로 매수가 가능한 건물입니다. 물론 사실 수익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매매 가격이 내려가도 수익성이 좋지 않은 것은 맞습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먼저 보시고 왜 수익이 낮은지 앞에 물건 정보에 나오지 않는 또는 알아챌 수 없었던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지하층이 있습니다. 지하는 몇 계단 내려가지 않고 한쪽에 창문이 있어서 지하도 아주 밝은 모습입니다. 지하에는 총 5개 호실이 있습니다. 1층으로 올라오면 바로 보이는 게 엘리베이터가 보이고 1층에도 1호부터 5호까지 5개 호실이 있습니다. 2층부터는 좌측에 문이 있어서 열어보자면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개수가 많은 걸 보니까 1층 실외기도 이쪽으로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2층도 마찬가지로 5개씩 호실이 있습니다.
3층도 좌측으로 동일하게 실외기실이 있고 3층은 주인 세대가 있는 층인데 402호 원룸 1개와 401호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먼저 주인 세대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오시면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좌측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는 거실 공간이 보입니다. 거실창으로 바라보는 면을 한번 보자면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출입구 도로 쪽 방면입니다. 주방 쪽을 잠깐 지나서 방을 한 개씩 보시면 기본적인 사이즈의 방이 하나 있고 우측으로는 화장실, 그리고 또 우측으로는 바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와 수납장 쪽도 한번 살펴보시고 바깥쪽으로 한 개의 방이 더 있습니다. 조금 이상하다고 느끼셨을 부분이 있었죠? 방문이 방화문입니다. 일반적인 실내에 사용하는 문이 아니라는 거죠. 사실 이 부분은 추가적인 확장 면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장 부분이긴 하지만 위반 건축물 아닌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을 하나 더 통과해서 나가면 작은 공간이 나오고 옆에 샌드위치 판넬로 만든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이시는 게 옥탑 부분이 살짝 보입니다. 주인분께서 혼자 거주하시다 보니까 약간의 정리가 안 된 부분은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인 세대는 이렇게 잘 봤고 반대쪽으로는 아래와 같이 실외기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옥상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옥상까지도 엘리베이터가 올라옵니다. 옥상층에 있는 문을 열고 나가면 원래는 옥상 공간이 되어야 하는 게 맞는데 현재는 방 두 개를 편의상 만들어서 사용 중에 있고 영상 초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합법적으로 양성화가 가능하고 현재는 융자가 없지만 융자를 받을 수 있는 방법 또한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방법은 모두 찾아드리고 제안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궁금하시면 우선 연락 주시면 자세히 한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건축물을 다시 한번 나와서 보시면 난간이 있는 게 주인 세대, 거실창 쪽이 있고 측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부를 보시고 외부를 다시 보니 느낌은 조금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건물 정말 평당가로만 따지면 굉장히 저렴한 물건입니다. 적극적으로 접근해 보시기를 권유드리고 지금 이 물건을 소개해드리면서 빠른 시일 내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생각에 조금은 설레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해당 건물의 임대가는 굉장히 낮은 금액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대지 63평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걸 감안하더라도 5개씩 호실을 만들었다면 평균 호실 하나당 6평 정도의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인분 말씀으로는 3개는 6평 정도, 나머지 2개는 1.5룸 정도의 8평 정도 된다고 하시는데, 물론 육안상으로 보여지는 것과 실제상의 면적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방이 상당히 크다는 장점이 있죠. 사실 방이 작고 방의 개수가 많아야 수익률이 극적으로 높아지는 건 맞습니다. 다만 너무 작은 방들은 사실상 임대시장에서 외면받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수익성은 조금 포기하더라도 방 사이즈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위에 말씀드린 이런 점들과 더불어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현재 임대가가 너무 작게 책정돼 있기는 합니다. 제대로 운영을 하시면 지금보다는 충분히 수익률을 더 올릴 수 있는 건물이고, 현재는 매도인분의 개인 사정이 있어서 금액도 싸게 파시는 거고 약간의 좀 관리가 안 된 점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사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정말 개인적인 일 때문에 수익성도 매매가도 제대로 받지 못했다는 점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걸어오면서 주변도 보셨고 어떤 도로인지 경사도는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을 하셨습니다. 이쪽 부분부터는 약 10m 정도가 급격한 경사로 떨어지게 되는데, 임차인들을 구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이 정도는 거의 데미지가 없다고 할 정도로 신경을 안 쓰시는 부분 정도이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도림천이 있는 도로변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쭉 가면 신림역이 나오는 거고, 가는 길목으로 신림역에 가까워질수록 많은 상권들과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다는 걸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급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개인 사정이 있어서 꽤나 저렴하게 매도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요즘 부동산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싸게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시기인 만큼 현금 보유자분들은 한번 적극적으로 관심 갖고 살펴보시면 내가 신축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큰 수익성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은 신림역까지 이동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